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아프리카 트랜스젠더 BJ 국민 다솜이거든요. 오늘의 먹방은 제가 오늘 간만에 낮술을 때려가지고 해장으로서 짬뽕과 간짜장을 시켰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짜장면은 근데 어떻게 비벼야 잘 비벼요? 살 안 쪘다고요? 근데 몸무게를 재보면 또 느껴지지. 아, 근데 내가 최근에 몸무게를 쟀는데 내가 56점 몇이었거든요? 56점 몇이었는데 글쎄요, 또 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뭐 그냥 먹지 뭐. 야, 솔직히 말해서 야, 살 찌면은 빼면 되는 거고, 야, 응? 안 그러니? 아, 이거 옷 다 할 것 같아. 짤데기 소매가 길어가지고. 맛있겠죠, 여러분들? 맛있겠죠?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일단 짬뽕부터. 국물은 그렇게 많진 않네. 아, 나 그리고 여기 손톱이요, 여러분들. 부서져가지고 지금 너무 아파. 나 손톱 너무 아파. 자, 오신 분들 상단에 up 버튼 좀 한번 누를게요. 자, 먹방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지금 오신 분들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up 버튼 한 번씩만 <clears throat> 눌러주세요. 거의 300분 계시거든요. 우리, 상단에 up 버튼 한 번씩만 누를게요. 화면 터치하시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상단에 up 버튼. 하여튼 더럽게 안 누르지. 낮술을 어디서 누구랑 드셨어요? 신림에서 서원이랑요. 여기 괜찮다. 제가 지금 젓가락질이 더 이상한 게 뭐냐면 여기 손톱이 깨져가지고 부러져가지고 아파서 그래요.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해장은 짬뽕이지. 진짜 다솜이랑은 사귈 수 있을 듯. 근데 제가 오라버니랑 사귈 생각이 없는데 어쩌죠? 제 의견 따윈 없는 건가요? 이번엔 짜장면. 짜장면 봐요. 맛있겠죠? 간짜장.
간짜장은 좀 싱겁다. 그래도 맛있어. 여러분들 300분 넘었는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상단에 up 버튼. 저 살찌는 체질. 김혜수님 추천 고마워. 고춧가루? 안 주는데? 주인 할아버지랑 합의 잘하신 건가요? 무슨 합의요? 아, 옛날에 잠깐 돈 문제? 그건 해결된 지 오래야. 할아버지가 일방적으로 말을 바꾼 거랑 난 잘못이 없어. 원래 감사합니다. 붓기가 아니라, 아! 머리카락 꼈어. 붓기가 아니라 살찐 거야. 야, 내가 그렇게 찌때리같이 쪘니? 여러분, 제가 살이 그렇게 많이 쪘습니까? 소화 다 하고 자요.
살찐 거야. 붓기가 아니라. 아, 내가 살이 그렇게 심각하게 쪘나? 아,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하긴 나는 옛날에요. 솔직히 10대 때 살면서 내가 몸무게가 이렇게까지 많이, 내가 인생 역대 몸무게거든요, 지금. 근데 내가 이런 몸무게까지 찔 줄이야. 솔직히 상상도 못했지, 옛날에는. 조수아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속이 안 좋아서 탕수육은 먹고 싶지 않았어. 저 지금 56.5. 오징어 왜 안 먹냐고? 오징어 보면 내 모습이 떠올라가지고 먹을 수 없어. 오징어를 보면 날 보는 것 같아. 그게 168. 응. 콜라 먹자. 60까지 쪄도 된다고? 아우, 야, 내가 60 찍어봤거든? 야, 얼굴 볼만하더라. 야, 60 찍으니까 얼굴 볼만하더라? 고추 안 뗐냐고? 안 뗐지, 오빠. 이걸 왜 떼? 1, 2년 더 달고 산다고 뭐 달라져. 나중에 여유 되면 그때 떼는 거지. 난 별로 안 급해. 뭐 22년 동안 아무 생각 뗄 생각 없이 살아왔는데 그런 거지 뭐. 어떻게 의리 없이 얘를 한 번에 떼보내. 여러분들 상단에 up 버튼 누르고 있죠? 화면 터치 상단에 up 버튼 좀 눌러라 좀. 아. 아닌데? 20대 후반 아닌데? 아, 27, 20대 후반인가? 26이나 7. 중반!
오늘 얼굴 부은 듯. 살찐 거라니까요. 살이 쪘어요. 부은 게 아니라. 아, 부었기도 했겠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아, 근데 살이 쪘어요. 아, 진짜. 뺄게, 뺄게, 살 뺄게. 아, 진짜. 아니, 어떤 애들은 살찌니까 더 보기 좋고, 더 이쁘다고, 더 귀엽다고 그러고, 어떤 애들은 살쪄가지고 부어서 못생겨졌다고. 어머나. 미안. 어머, 유튜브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런 트름을 내가. 나 원래 이런 트름은 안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부럽다고요? 뭐가 고추 달린 거? 여자분들도 달 수 있어요. 돈만 주면. 저 나이야 꽃다운 24살. 근데 대체적으로 여기가 자극적이지 않네. 보통 중식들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이 집이 해장하기엔 좋다. 왜냐면 해장할 때 너무 자극적인 거 먹으면 오히려 더 안 좋거든요. 아, 우리 크리링님 안녕. 싱거운데 괜찮아. 부담 없어. 싱거운데 매력 있어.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앞으로는 24시 중식은 여기 시켜 먹을 듯.
젓가락질 이렇게 짱남자라고? 당연하지. 야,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 정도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니? 짜장면 한 그릇을 먹어도, 응? 짬뽕과 같이 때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상남자스러움. 난 예전에 상남자가 터프한 거잖아. 그래서 난 상여자도 터프한 여자를 말하는 줄 알았다. 상여자는 그거라며. 예를 들어 이제 상여자가 짜장면을 먹어. 상여자가 먹는 거예요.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아니다, 이거 너무 많다. 상여자가 먹기엔 너무 많아. 아, 짜장면 먹어야지. 아, 맛있겠다. 어머, 춘장이 되게 고소하고 맛있네요. 채팅방에서 막 면발 빠는 게 잘 빨겠네. 네 얼굴 빨래통에 넣어서 빨아버리기 전에, 세탁기 돌려버리기 전에 입 닥치. 어머, 죄송해요. 상여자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주린이 함부로 놀리다가 그냥 가는 거야. 얘들아, 입 한번 잘못 놀렸다가 자기 명줄보다 빨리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아. 응? 그거 조심해야 돼. 응, 지금 보고 있어. 야, 추천 한번 눌러줘라. 아, 먹으면서 추천 눌러달라는 소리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어우, 지겨워. 야, 25명만 더 눌러보자. 친구들, 우리 잘생기고 예쁘고 맛시간하게 생긴 우리, 응? 용기 있는 우리 아프리카 친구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누르면 장가 시집 뒤집어지게 잘 갈 거야. 너희들은 잘생기고 예쁘고 멋있잖아. 응? 나는 족같이 생겼으니까 추천 한번 눌러주는 거야. 이럴 김에 불쌍하니까 에따 추천 먹어라. 그라지 그라지. 아, 역시 우리 잘생기고 멋있는 이쁜 우리 잘생긴 친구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진짜 추천받는 것도 힘들어 죽겠네. <laughs> 유튜브 여러분들 추천 안 받을 수가 없다. BJ는. 아, 나 어떻게 또 트름하고 싶은데. 머리끈이 없어. 근데 간짜장은 약간 불맛 난다. 추천받으면 아프리카에서 돈 주냐고? 아니요? 별풍을 받아야지 난 돈을 내가 받지. BJ 순위는 BJ들의 자존심이라고 할까? 어머, 내가 이거 언제 이렇게 다 먹었어? 아닌데, 나 배 별로 안 고팠는데? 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지? 먹는 거 흐름이 끊기면 안 돼. 중식은 원래 빨리 끝나. 그래도 최대한 천천히 먹었어. 좀 전에 이거 한 입을 털어 넣으려고 호로록 하려고 그랬는데 채팅방에 살찐 거 많네. 살려기 좀 하지마, 이 새끼들아. 니네들이 나 살찌는데 밥 한 끼 사줘봤니? 유튜브 여러분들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